자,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심리와 성심리가 통합돼서 작용되고 있는 바로 기억과 성기억을 한번 살펴보면, 자, 또, 또 반복을 합니다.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성마음에서는 성심리가 작용을 한다고 했고, 그 다음에 함께 결합이 돼서 마음에서는 심리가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인식, 기억, 표현이 작용될 때 여기는 성인식이, 여기는 그냥 인식이, 그 다음에 여기는 성기억이, 그리고 성표현이 이렇게 작용되는 요 심리를 가지고 있다 그랬죠. 여기 심리에도 인식과 기억과 표현이 있다 그랬어요. 이 중에서 바로 성기억과 기억에 관련되는 게 어떻게 작용되느냐, 그 원리를 한번 살펴보면은 아주 단순해요. 자, 이제 우리가 마음에 관련되는 부분은 굳이 우리가 다룰 때 몸에 여기에는 아, 마음이죠. 요 안에 성마음이 존재합니다. 자, 그런데 요게 들어와서 여기에 성무의식이 작용하고 성의식이 작용한다 그랬죠. 대신 이 마음에서는 성이 아니고 마음에서 의식과 무의식이 작용한다고 했습니다. 자, 그런데 요게 기억이, 기억이 있고 요 안에 뭐가 있어요? 성기억이 있죠. 자, 요게 뭔 작용을 하게 되냐면 이 마음은 의식에서, 인식은 의식으로 한다 그랬죠. 인식은 의식으로 해, 인식은 의식으로 해서 뭘 하냐면 사실정보라 그래요. 사실정보. 우리는 정보가 뭐가 있냐면 사실이 있고 사실로 인해서 만들어지는 뭐가 있어요? 감정이 있죠. 그런데 이 사실에 관련되는 게 바로 의식에 의해서 뭘로 가냐면 기억이 됩니다. 사실과 연결되어 있는 이 감정을 어디서 만드냐면 무의식에서 만들어요. 무의식에서 만들어서 사실과 감정을 통합을 해서 기억을 하도록 그렇게 만들어져요. 즉, 인식의 의식에 의해서 기억을 하고 무의식에 의해서 감정을 통합해서 기억하도록 마음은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남자든 여자든. 그런데 이 남자는 무의식에서 기분으로 날려버리거나 써버리고 나니까 감정 기억 못하고 사실은 잘 기억하는 거예요. 그래서 남자들은 사실 자기 필요한 건 잘 기억합니다. 근데 감정 기억을 아예 안 하는 원리가 여기서 나오게 돼요. 이거는 마음에서 작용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성마음에서는 어떤 식으로 작용하냐면 기억을 할 때는 이 우리가 성기억을, 성인식을 하는 뭘 한다 그랬어요? 성인식은. 성인식은 성무의식이 작용한다 그랬죠? 그러면 남자는 성무의식이 작용될 때 성습관에 의해서 뭘 만든다 했죠? 에너지를. 성에너지를 뭘로? 성상처를 만든다 했죠. 그러면 성상처 플러스 여기에서 들어왔던 성인식 때 때 뭐가 들어왔습니까? 성인식에 성정보가 들어왔죠. 성정보를 성상처와 함께 딱 결합을 해서 그냥 성기억을 합니다. 끝! 업데이트 개념이 없어요. 그냥 넣고 기억해버리면 끝이야. 성기억 집어넣으면 끝이야.
헐. 근데 자각을 못해. 성상처는 자각이 안 돼. 성정보는 내가 의식, 이제 성의식에 의해서 조금 이따 이제 나오겠지만 의식에 의해서 자각을 하는데 이건 느껴져. 성정보는 내 기억에 있는 건 알아. 빨간 스타킹, 노란 스타킹 이런 걸 잘 알아. 근데 빨간 스타킹 하나 올릴 때마다 성상처가 몸에 막, 막 영향을 미친다는 걸 모르는 거야. 왜? 자각이 안 되니까. 안 느껴지거든요. 이 에너지가 느껴지지 않는 거지. 이렇게 이 인식돼 들어온 것을 성인식이 돼 있는 성의식이 작용하면서 그냥 다이렉트로 뭘 합니까? 성기억을 시켜버립니다. 끝. 그런데 마음에서는 어떻게 돼요? 들어온 거는 사실은 의식에 의해서 기억을 하고 그 다음에 다시 무의식이 작용하면서 감정을 업데이트하고 하는 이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 기억이 작용을 하는데 여기는 그냥 넣고 끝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무엇이 만들어지냐면 이 성기억과 이 기억이 같이 작용한다 했죠. 왜? 여기는 뭐가 작용했어요? 마음정보가 작용한 거고 여기는 성정보가 작용한 거거든요. 그래서 성기억이 되는 것과 이 기억이 되는 게 함께 통합이 돼서 나중에 이제 나에게 나타나게 되는데 이게 함께 작용이 됩니다. 함께. 어떤 식으로 기억이 됩니까? 기억이 되더라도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마음정보하고 마음정보 플러스 감정, 성기억 플러스 성정보에다가 성정보에다가 뭘 기억합니까? 성상처. 근데 요 상처는 자각을 못하고 성정보에 마음정보에 감정, 딱 이렇게 기억을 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성상처도 기억을 하고 있죠. 요렇게 기억을 하도록 만든 게 우리가 하고 있는 기억과 성기억이 함께 작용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럴 때 여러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게 바로 뭐냐? 성기억에 성정보와 함께 뭐가? 이 성상처가 그냥 무의식에 의해서 저절로 기억을 해야 돼. 업데이트 개념이 없어요. 여긴 자각이라도 하지. 이건 자, 이 감정 자각하잖아요. 왜? 이 기억되어 있는 거 다 느끼거든. 자각을 하는데 이런 놈은, 이 놈은 그냥 생성이 돼서 잡아놓아 버리니까 자각이 안 되니까 내가 지금 성상처가 있는지 없는지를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기억이 어마어마한 영향을 합니다. 근데 여자는 성상처 기억을 안 합니다. 그래서 여자는 성정보만 기억해요. 성정보만 기억을 합니다. 여자는. 그런데 남자는 성상처를 함께 기억합니다. 그래서 남자에게 성은 아주 치명적인 독약과 같아요. 독약. 그러나 이 독이 좋을, 좋게 작용할 수도 있어요. 독이라는 게. 그런데 이 독이 과해지면 어떻게 됩니까? 몸에 치명상을 입히게 됩니다. 그게 바로 왜 그러냐? 바로 성상처 때문에. 이 성상처로 인해서 성기능장애 발생되는 거고 이 성상처로 인해서 질병도 발생하는 거예요.
이 원리와 메커니즘은 이미 이제 여러분들이 다 배우게 돼요. 조금 이제 다음 장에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되면, 제스테라피가 시작되면 제일 먼저 성기능에 관련되는 부분을 가지고 이 관련된 내용들이 신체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가 하나하나 이제 세부적으로 설명을 해드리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은 그렇게 됨으로써 무엇을 배우냐, 제스테라피의 결정적인 거는 이 성상체를 컨트롤하는 능력입니다. 내 마음대로 컨트롤할 수가 있어요. 그 능력을 가지면 성기능은 성기능 신체질병 관련되는 건 나는 낭상인 거야. 이제 내학에 달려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섹스를 하고 싶다면 성기능이 잘 작동됩니다. 욕구도 잘 나가고요. 근데 하기 싫다 평상시에 안 나타나요. 연금서가 되는 거예요. 이게 성기억 때문에 나오는 거예요. 그걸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서 기억과 성기억은 다르게 작용하지만 함께 작용을 하고 있다라는 것만 참고를 해주시면 됩니다.